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언더스탠딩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장순원 기자님이 또 부동산 얘기를 가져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부동산 신탁사,
안녕하세요.
네.
신탁사 문제가 요즘 언론에서 무슨 피에프와 관련해서 오르내리더군요.
네.
음, 예.
무슨 얘기입니까?
신탁이라는 게 뭘 믿고 맡긴다는 뜻이잖아요.
네.
네.
부동산 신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땅 주인이 그 땅을 맡겨서 뭔가 이제 건물을 올리던가
음. 음.
음.
음.
자산을 증식하고 싶을 때 이제 신탁사에 맡기는 건데, 신탁사가 땅 주인한테 그 땅을 받아서 건물도 짓고 임대하고 분양하고 뭐 이런 걸 다 하면 이제 차입형 부동산 신탁이라고 그러고, 그냥 돈만 받아서 출납만 관리하면 그냥 관리형 신탁 이렇게 나눴어요.
예.
그 전까지는.
아, 그것도 나눠주, 예, 예.
네.
예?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쯤에 뭔가 묘상한 상품이 나옵니다.
음.
음.
이름하여 책임준공형 관리토지 신탁, 줄여서 뭐 책준형 신탁
어우, 길어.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네.
이거는 요런 구조로 생겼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제 화면 잠깐 보여주세요.
예.
복잡하죠. 복잡한데 이제 기존 것과 뭐가 다르냐면은 기존에는 이제 신탁사가 관리만 하든지 아예 그냥 자기가 돈을 빌려와서 모든 사업을 진행하든지 이걸 했는데,
음. 음.
예.
요 신탁사가 이 사업이 끝까지 이 건물을 지을 수 있도록 분양, 저기 준공될 수 있도록
음.
음.
내가 책임질게 라는 일종의 보증을 해주는 상품을 내놨어요.
음. 어, 어, 어.
원래 그 책임준공 보증은 건설사가 주로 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뭐 시행사는 워낙 작아서 돈도
음. 음.
네.
없고 이 프로젝트를 끌고 나갈 힘이 없으니 그럼 내가 널 뭘 믿고 돈을 빌려주니
음.
어.
네, 네.
했을 때 건설사가 있잖아요.
건설사가 딱 와서. 음.
건설사가 다 책임지고 져줄 거예요.
음.
이 형을 믿고 도, 프로젝트를 시작합시다. 돈 빌려주세요. 그렇게 한 거 아니, 아니, 아니나요?
예, 맞아요. 그 역사를 짚어 <laughs> 설명해 주셨는데,
예.
네.
우리나라에서 시행사가 건설 프로젝트를 하려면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야 되잖아요. 돈이
예.
네.
없으니까. 근데 뭐 서울의 아주 요지에 아파트를 분양하는 거 아니면
음.
음.
리스크가 있잖아요.
음.
그쵸.
리스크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뭘 믿고 돈을 빌려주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주로 큰 건설사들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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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이 건물 다 지어지는 거 약속하면 이제 우리가 돈 빌려주겠다. 뭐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큰 건설사들이 그 책임 준공 확약이라는 걸 맺고 들어오고, 대신 이제 시공권을 따게 되죠.
음.
그 약속을 한
예.
그치.
다음에.
음.
음. 그치. 그냥, 그냥 돈을 빌려줬는데,
네, 그냥 돈은 안 빌려주는데.
음.
아까, 하, 아까 하다가 만약에 공사가 멈추게 되면
네.
음.
이걸 판다고 해도 그 땅값은 안 나오잖아요.
네.
빌린, 빌린 돈.
맞아요. 그래서 건물을 다 짓고 나면, 음,
땅값은 안 나오니까. 어쨌든 지어놔야 그걸 팔아야 그러면 땅값보다는 가치가 더 할 테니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어쨌든 책임지고 누가 지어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현대건설이나 뭐 이런 큰 건설사였다는 거죠.
이제 주로 큰 건설사들인 거죠.
음.
네. 근데 이제 지역적으로 뭐 지방,
음.
음.
상품으로 보면 아파트 말고 뭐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뭐 오피스텔 지식형 산업센터 뭐 이런 곳들은 이제 사업성이 아파트보다는 서울 지역, 수도권 지역 아파트보다는 사업성이 떨어지니까
음. 그렇죠.
음.
음, 큰 건설사도 사실 잘 안 쳐다보고 특히 좀 사업성이 떨어지는 곳은 그런 곳들은 이제 주로 중소형 건설사들이 이걸 수주하는데
예. 어. 음.
음.
이 중소형 건설사들은 사실 진짜 바람 불면 훅 쓰러지거든요.
음흠.
음.
그러니까 이런 소형, 중소형 건설사들이 이 책임 준공을 약속을 해도 솔직히 그
음. 안 믿어. 안 믿어.
아.
금융기관
예.
그치, 그치.
일이시라면 믿겠습니까?
불안하지.
어.
불안하시겠습니까?
음, 불안하죠.
어.
불안하죠.
예.
음.
그러니까 이 틈을 신탁사들이 파고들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뭐 돈 많은 금융기관 돈 빌려주니까 별로 관심이 없었고 보증회사들은 자기 보증상품 만들면 관심이 없, 하면 되니까 그래, 그래서 이게 무주공산인 시장을 신탁사가 그럼 우리가 거, 중소형 건설사들이 책임 준공을 했는데 그래도 좀 불안하니 우리가 얘네들의 책임 준공을 한 번 더 개런티 해주겠다.
예. 음. 음.
아, 근데 형이라도 손잡고 와, 뭐 이런
예. 아하.
그렇죠.
느낌.
어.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책임 준공 해줄게 라는 그 약속을 해주는 대신에 이제 분양 수익의 최대 이제 이 퍼센트까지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음. 했어. 예, 예. 아.
그런 상품을 이제 책준형,
음.
만들었어요.
예, 책준형 신탁이란 그런 상품을 내놨는데 이게 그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부동산 호경기였잖아요.
음. 음. 예.
근데 이 효자 노릇을 엄청 했어요. 그때
어.
어.
요걸 주로 이제 금융지주회사 계열의 신탁사들이 많이 취급을 했는데
음.
음.
요 화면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예, 이 이천십칠 년 이후에 이제 이 상품이 본격적으로 책준형 신탁이 도입됐는데 금융계 주로 이 상품을 취급한 쪽의 신탁 보수 성장률이 이십사 퍼센트가 넘습니다.
예.
우와.
무지무지하게 크게 성장했죠. 반대로 이걸 취급을 잘 안 했던 곳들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점점점 몸뚱이가 줄어들었거든요.
어.
그만큼 이게 이제 그 신탁사의 엄청난 효자 상품, 수익을 안겨준 상품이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탁 보수 성장률은 높아졌고 낮아진 건 뭡니까?
네. 네.
안 하는 거.
그걸 좀 덜 취급했던 신탁사들, 비, 주로 비금융 계열 신탁사들.
아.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정말 황금알을 낳는 사업이었는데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까지는.
예. 음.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책준형 신탁이 주로 들어가는 사업장이 중소형 건설사들이 이제 책임준공 확약을 한 사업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음.
근데 이 중소형 건설사들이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을 거치면서 이 부동산 경기 갑자기 확 꺾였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막 도산하고 부도내고 문 닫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치.
예. 어? 그 큰일 났네.
그러면 누가
어, 큰일 난 거죠.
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신탁사가 책임진다고 했다면서요.
예, 신탁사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응.
이제 그런 리스크가
어.
음.
원래 이제 음, 한 백억에 이제 중소형 건설사가 수주를 했어요.
예.
음.
근데 이제 최근에 건설비들이 엄청 올랐잖아요.
예.
물가가 많이 오르고 분양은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보다 보니까 뭐 백오십억, 이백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
음.
퍼져버린 거죠. 나 못하겠다. 부도가 나면 백억 공사비가 투입됐고 앞으로 백억을 더 투입해야 되잖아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이 건물을 다 짓게끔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 부담을 신탁사가 이제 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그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주로 수주를 많이 했거든요.
어. 음.
그때 수주했던 것들이 계속 이제 만기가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실제로 이 신탁사들이 이 부동산 피에프의 어떤, 어, 부실 위험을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이야.
아니, 그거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러니까 그 신탁사들은 내가 책임준공 해줄게 라는 약속을 하고 분양대금의 이 퍼센트를 수수료 내시오 하고 그동안 수수료를 받아왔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럼 수수료를 쭉 받아왔어요.
그렇죠. 네, 네,
내가 책임질게 약속하고 하다가 책임질 일이 생긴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럼 책임지면 되지.
아, 그러니까 책임지면 되는데 뭐 책임을 진다는 게 이제 신탁사 입장인데 이게 좀 애매한 게 뭐냐면은
어? 예, 내가 예.
음.
책임 준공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 시공사가 퍼지면 그 뭐 다른 시공사를 찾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음.
근데 이게 누가 이미 짓던데 또 새로운 사람이 와서 지으려고 하기가 쉽지 않고
예.
음.
또 공사비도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증액이 돼 있고 이미 올라 있잖아요.
어허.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찾았다고 해도 이미 이제 기존의 시공사들이 몇 개월 정도 시간을 끈 이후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한 시공, 저기 신탁사가 책임 준공해야 되는 게 이제 시공사가 퍼진 다음에 한 아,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사이에는 완공을 해야 되는데 이미 이제 그 텀을 넘기기가 쉬운 상태에서 이제, 어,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에 내몰리는 거니까 자기한테 주어진 시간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음. 음. 아, 신탁사가
그러다 보면 신탁사가 약속한 책임 준공 기간도 넘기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니네가 약속을 못 지켰으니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
어.
음.
이런 어떤 이제 네, 네,
아니, 그러면 신탁사는 책임도 못 질 걸 오빠가 책임질게.
네.
그걸 했다는 겁니까 지금?
왜냐하면 사실
그리고 계속 수수료도 받아왔다며 계속 그동안.
그쵸. 완전 그때까지 논하는 장사였는 게
네.
음.
예.
이게 이제 이천십칠 년에 본격적으로 그 도입이 된 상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이천십칠 년부터 얼마 불과 얼마 전까지는 부동산 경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책임질 일이 없었어요.
그치. 책임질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
네.
근데 이제 그러다가 갑자기 부동산 경기가 백팔십 도 바뀌면서 갑자기 책임질 일이 뭐, 뭐 한 일 년에 몇 건씩 이렇게 나오면은 그나마 좀 책임을 져보고 싶은데 이게 한꺼번에 몰리는 거예요.
어. 어. 네.
그리고 이 신탁사들이 그동안에 리스크 헤지를 뭐 특별히 한 게 아니고 책임질게 대신 야 니네 우리가 책임진다 그랬으니까 뭐 빨리 공사 제대로 해.
음. 음.
제대로 해.
음.
이게 유일한 리스크 헤지는 저 시공사들 재촉하는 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재촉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상황,
빨빨빨빨빨빨 이렇게.
와.
네, 지금 이 상황이 되니까 완전히 이제 리스크에 완전히 노출돼 버린 거죠.
어.
와.
이게, 이게 아,
이게 그 더 중요한 게 아까 말했듯이 이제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책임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시공사의 준공 날짜, 준공, 시공사가 언제까지 준공하겠다 이 날짜를 못 하게 되면 신탁사가 언제까지 한 육 개월, 구 개월 뒤까지는 준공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못 해줬을 땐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 손해배상 책임을 놓고 지금 그러니까 돈 빌려준 금융기관하고 신탁사하고 지금 악유가 있어요.
음. 네. 음. 왜요?
왜요?
너무 명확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 명확한 게 그 시공사가 대주단하고 책임 준공 확약을 맺을 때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까지 책임 준공하겠습니다.
음.
못하면 당신들이 빌려준 돈을 우리가 대신 떠안아서 갚겠습니다.
예.
라는 그 문구를 명확하게 넣어요.
예.
네.
근데 신탁사는 이 문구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음. 네.
그러니까 시공사가 준공 의무를 다하지 못했을 경우에 어, 손해를 배상한다.
예.
여기 가로치고 대출 원리금 연체이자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음.
그 돈을 빌려준 대주단은 니네가 이 사업을 해서 이제 약속을 못 지켰으니까 대출 원리금하고 우리가 손 입은 연체이자 이런 걸 다 갚아야 돼
어, 저 애매하다. 음.
음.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신탁사는 우리가 준공 의무를 떠안은 시점부터 니네가 뭐 예를 들어서 연체를 했거나
예.
음, 음.
준공이 밀려서 니네가 일부 손해본 게 있겠지.
음.
음.
그, 그 정도 우리가 배상할게.
음.
음.
뭐 원리금을 우리가 왜 다 배상해 주냐
예.
음.
라고 지금 악유가 붙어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사업장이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저, 저, 제, 잠깐, 잠깐 이해를 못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게 왜 문구가 애매한 겁니까? 원리금이 이자를 배상한다고 명확하게 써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명확하게 이게 이제
써있지만.
어.
대주에게 발생한 손해인데 원리금과 연체이자 중에 일부인지 전부인지 이게 아직 명확하게 판례로 형성이 안 돼 있어요.
아.
왜냐하면 이천십칠 년에 이게 도입됐고 문제가 최근 터졌으니까 소송도 최근에 일어난 일이고 지금 뭐 지금 일 심 기껏해야 일 심 진행하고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
음.
그럼 손해배상 범위가 어디까지 있느냐가
아.
그치.
이제 아직 명확하게 설정이 안 됐어요.
그래요? 그럼 대충 원리금이 연체 이자면 원리금하고 연체 이자지.
근데 이게 만약에 대, 원리금하고 연체이자를 다 갚아줘야 된다고 하면 신탁사 입장에서는 억울할 거 아니에요.
어.
자기네들 수수료 뭐 많아야 이 퍼센트 먹는데 그거 받았는데 그걸 받고 그 대출금융기관이 빌려준 돈에 원리금과 연체이자까지 오팡 뒤집어 쓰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고.
그거밖에, 그거 받았는데. 아.
음.
우리는 그, 그 늦어진 거에 대한 손해배상만 배-, 하면 되는 거지.
그렇죠.
음.
저건 그냥 상징적인 문구야.
상징적인 문구라기보다는 그 어떤 준공 책임을 졌을 때부터 생기는 연체이자나 혹은 대출 원리금의 손실에 대해서 일부를 우리가 부담한다는 거지 그걸 전부 부담한다는 얘기는 아니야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아. 아니야. 그 금융회사는 저, 요, 요거 각서 썼잖아. 싹 다, 싹 다 내놔.
싹 다 내놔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오빠가 책임질게라고 했는데 오빠 책임져 했는데 내가 요 니 요거 이번 프로젝트 도와주는 거 책임진다 그랬 내가 언제 네 인생 책임진다 그랬니?
어, 네. 어. 음. 음.
<laughs>
<laughs> 어, 얄미워.
그거지.
네.
<laughs> 어, 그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런 것
어, 인생을 책임져야지. 책임진다 그랬으면.
<laughs> 이게 지금 최준영 신탁의 규모가 한 십칠조 원, 십팔조 원 정도 된다고 해요.
<laughs> 예.
잔액이.
음.
예.
그 사업장 기준으로 한 천 곳 정도 되는데 올해 뭐 이런 만기가 돌아오는 곳이 한 백 곳 정도 되는데 뭐 다 물론 그 사업장이 다 망가진 건 아니겠지만 이제 사업성이 좀 떨어지는 곳들부터 이런 이제 분쟁들이 계속 이제 본격화되고 있는 그런 시기가 지금 온 거죠.
어. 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신탁사가 주로 이제 시공사가 약속을 하는, 시공사가 건물 짓겠다고 약속하지 신탁사가 약속하는 게 사실 말이 됩니까?
어.
아,
그러니까
네.
그쵸.
제 질문은 그겁니다. 이게 만-, 되게 굉장히 장순원 기자님 맞는 말씀하신 것 같은 게
음.
네.
신탁사가 처음에 책임준공을 한다면서요.
네.
근데 말씀하셨던 대로 책임준공 할 수 없는 사람이 약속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이 퍼센트 수수료 받았는데
음.
네.
야 오빠 믿지? 오빠가 책임질게.
음. 음.
오빠는 다른 사람이 있어 이미. 그리고 책임질 생각이 없어. 처음부터 능력이 안 돼. 근데 내가 오빠가 책임질게.
네.
그냥 걱정하지 마. 그렇게 얘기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
어, 확 와닿네? 갑자기 갑자기.
<laughs> 음.
이게 그 신탁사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땅을 빌, 그 땅 주인의 땅을 받아서 뭐
음.
예.
다른 자기네 고유 계정에서 돈을 투입해서 뭔가 이거 부가가치를 생산해서 이제 그걸 땅 주인한테 되돌려주고 뭐 뭔가 이제 수수료를 받거나 혹은 이제 돈 출납 정도만 하는 그런 이제 사업을 하는 건데, 이 책임 준공이라는 것은 <laughs> 이 사, 이 아파트를 끝까지 내가 지어주겠다는 약속을 금융기, 금융회사인 신탁회사가 한 거잖아요.
예. 음. 음. 예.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뭐 보증, 아까 말씀드린 보증 형태의 상품이란 보증회사가 만들어낸 게 맞고, 이제 신탁회사는 사실 그런 걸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신탁회사가 그런 사업을 하면 안 된다는 규정이 뚜렷하게 없는 데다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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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금융회사들이 다 이 피에프에 뭐 대출해주고 보증서고 이런 걸로 다 수익을 얻을 때, 이 특히 금융지주사 계열 그 신탁사들이 이게 이제 새로운 먹거리라고 생각해서 여기 엄청나게 이제 집중 공략을 해서 갑자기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진 거거든요.
음.
이
예.
이
뭐 거의 매년 거의 두 배 정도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 시장 상황이 갑자기 확 바뀌니까 이 리스크를 다 이 신탁사들이 짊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리스크 관리를 사실 실패한 거죠.
근데 이게 신탁사가 어쨌든
야.
네.
보증을 서주는 거잖아요.
어, 어.
근데 근데 이 신탁사가 어쨌든 보증을
사실상의 보증이 된 거죠.
음.
서주는 게 되면
음.
음.
재무제표 같은데 보증 채무 이런 걸로 안 잡혀요?
이게 좀 애매한 게,
음.
그러면 그게 부담스러워서라도 이렇게 막 하진 않았을 것
예.
그러게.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그런 규제가 명확하게 없다 보니까,
음.
아,
그러니까 부동산 신탁의 경우에 이제 뭐 엔씨알이라고 해서 이게 아마 제가 full name이 이제 부동산 영업용 순자본, 요 이제 숫자가 중요한데 요 숫자를 산출할 때 약간 뭐 빼주는 정도로밖에 적용을 안 한 것 같아요.
예. 음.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밖에서는 이 위험을 사실 잘 알 수가 없었는데 부동산 경기가 실제 이렇게 돼 보니까 이제 물이 빠지고 나니까 이 신탁사가 얼마나 위험한 리스크를 짊어지고 이 사업에 들어갔는지가 이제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거죠.
음. 그러면 사실상 그동안은 그래왔던 거군요. 그러니까 책임준공형 신, 신탁이라는 비즈니스가 성립된 게 사실은 책임질 생각도 serious하게는 없었고,
네, 네.
음,
왜냐면 책임져 본 적이 없죠.
어, 책임져도 그냥
음,
어.
경기도 좋고 다 잘 되는데 얘가 좀 허술해 보이니 누가 좀 간판 있는 애가 나가서 네가 서울대 오빠가 가서 책임 좀 진다고
네. 음. 음.
음, 음, 음,
해줘. 그리고 그냥 돈 좀 받고 그냥 그렇게 해온 셈이네요.
그 왜 에브리바디 해피했던 게 중소형 건설사들은 자기네들 신용으로는 딸 수가 없으니까 신탁사에 수수료를 주고서라도 끌어들이는 게 이제 자기네들
어. 음. 네. 아.
음,
수주하는 데 도움이 됐고, 신탁사는 아무 리스크를 안 지고 뭐 최근에 그 경쟁이 좀 심해져서 수수료율이 뭐 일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하지만 뭐 거의 많을 땐 이 퍼센트 수수료를 먹을 수 있었고, 정부 입장에서도 이런 겁니다.
아하. 예. 예.
이 뭐 아파트도 있고 생숙도 있고 지산도 있는데 짧은 시기에 집중적으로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런 주택들을 공급하게 될, 공급시키려면 이런 식으로라도 신용 보강을 해서 사업을 진행시키는 게 이제 공급 측면에서는 도움이 되니까 제가 생각하기엔 별다른 규제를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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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근데 이제 이게 시장 상황이 바뀌면 그 위험이 얼마나 컸던 건지 이제 저희가 적나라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야.
편안한 삶님이 지금 채, 채팅창에 원래 오빠는 믿으면 안 돼.
음.
<laughs> 안 되는 겁니다.
네.
진짜 명언을 남기셨네.
진짜 오빠는 믿으면 안 돼.
네. 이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이제 그 손해배상에 대한 이제 이슈가 계속 살아 있거든요. 그러다
네.
음.
보니까 이제 만약에 판례로서 뭐 지금 생각에는 시장에서는 신탁사의 배상 책임이 좀 제한될 거다 이렇게
예.
음.
보는 시각이 좀 다수설이긴 한데, 법원 판례 뭐 예를 들면 이게 다 아까 말씀드린 그 신탁 계약의 내용이 다 이렇진 않거든요.
네. 예.
case by case고 사업장마다 특성이 다 달라서 만에 하나 어, 신탁사의 배상 책임을 그 대주단의 어떤 원리금까지 확장해서 해석을 한다면 법,
아. 예. 하는 거다.
음.
법원에서 그러면 사실은 이 리스크가 어마어마하게 튀어나오는 거고,
음.
예.
그러면 이제 신탁 사업 전반에 영향을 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최근에 신탁사들이 그런 뭐 아파트 재개발도 하고 기존의 차입형 신탁 사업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는데 이런 사업장에서 커진 리스크 때문에 그 본인들의 이제 재무적으로 이제 손실이 까지고 대손 충당금 쌓고 뭐 손실 반영하고 이러다 보면은 그게 줄 거 아니에요, 버퍼가.
어. 음. 음. 예, 예.
그러면 자기네 신용으로 돈을 빌려서 재개발 사업을 한다든지 차입형 토지 관리 신탁, 차입형 신탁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부정적 영향을 줄 겁니다.
음. 거기에도 영향 받는다.
그러면 이제 그 사업
음.
아.
전체적으로 위축되겠죠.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대형 건설사가 그냥 우리가 그거 받아가지고 우리가 그냥 지을 테니까 넘겨 뭐 이렇게 하는.
네. 음. 그런데 사실 사업성이 없으니까 이미 대형 건설사들은 이제 안
이미 어.
음.
받던 사업장이고, 그다음에 이제
음, 음.
아.
뭐 중소형사들이 약간 무리해서 사업을 한 건데, 지금 같은 부동산 경기에서는 그 얘네들을 대체할 건설사를 찾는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을 것 같고.
음. 음.
야, 근데 진짜 물론 이게 신탁사 이게 약간 비즈니스 이게 사업 모델 자체가 약간 애매한 측면은 있지만 최근 들어서 이 재개발 재건축 잘 안 되잖아요.
네. 음. 예.
그리고 앞 시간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최상욱 대표님이랑도 이게 너무 조합 중심으로 가니까 이해관계가 첨예하고 뭐 잘 안 되고 싸우기만 맨날 싸우고 해서 신탁사나 좀 전문 그런 회사나 이런 데 좀 맡겨가지고 좀 뭐가 진행될 수 있도록 돼야지 이게 엉망진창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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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지-, 문제의식들이 최근에 있는데 또 신탁사가 이런 식으로 되면 아, 뭐 신탁사한테 괜히 맡겼네.
네.
뭐, 어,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뭐 그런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네.
음. 그럼 그 앞으로 계속 막
앞뒤로 문제네요. 앞뒤로 문제.
하여튼
소송도 있고 막 난리가 날 거라는 말씀이세요?
소송도 계속 될 거고 여기에 이제 리스크가 커져서 신탁사들이 이제 운신의 폭이 좁아질 거고
음. 음.
음.
지방 같은 경우에 이런 이제 책준형 신탁으로 진행했던 사업장이 이제 만약에 이제 계속 이렇게 어그러지면 공급에도 문제가 조금은 있겠죠.
음.
뭐 그런 것들이 계속 이제, 이제 본격화되는 그런 시점에 들어섰고 신탁사들도 이제 사업 이제 한참 수주했을 때 이렇게 좀 어떤 사업성이 떨어지는 곳들을 많이 수주한 것들을 분명히 이제 어, 이제 곡소리가 날 겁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런 상황이다.
네, 뭐 이거를 하여튼 어떻게 시장에서 뭐 이제 규제가 너무 없었던 건 좀 문제가 있다.
음.
네.
네.
신탁사의 본연의 업무도 아니고 이런 것들을 조금 규제, 뭐 예를 뭐 자기 자산 대비 얼마 이상은 하지 못하도록 막거나 혹은 아까 말했던 엔씨알 비율 같은 거에서 이제 많이 차감을 하면 조금 신탁사들이 리스크를 관리해가면서 좀 했을 텐데
음. 음. 음.
네.
라는 아쉬움이 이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뭐 그런 것들을 하려는 움직임은 있는데 이게 지금 얼마큼 영향을 줄지, 그러니까 이건 이미 저질러진 일이잖아요.
음.
네.
예.
그걸 어떻게 이제 수습할지는 또 다른 문제다 보니까 네, 좀 쉽지 않은 길을 걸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참. 예, 이, 안 그래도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요즘 복잡한데 부동산 신탁사 또 이런 문제가 있네요.
네.
음.
음. 조금 더 업데이트 되면 한 번 더 소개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장순원 기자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